백억 현금 할머니가 재개발 현장을 둘러보다가 길가에 홀로 앉아 울고 있는 시골 할머니를 발견했습니다. 할머니, 왜 우세요? 할머니는 손수건으로 눈물을 훔치며 말했습니다. 남편이 한 달 전에 세상을 떠났는데 그런데 가족이 더 서럽네요. 남편이 병석에 누운 지 십 년, 막내 아들은 주말마다 찾아와 아버지를 돌보고 농사일까지 대신하며 한숨 한 번 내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큰아들은 달랐습니다. 아버지가 수술을 세 번이나 받는 동안에도 단 한 번도 병원에 오지 않았습니다. 전화 한 통 없었고 그저 장례식만 치르고 불이 나게 떠났습니다. 그런데 장례가 끝나자마자 그 큰아들과 큰손주가 시골집을 자주 들락거리기 시작했습니다. 올해부터 벌초는 자기들이 맡는다면서요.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에 걸렸습니다. 그제서야 알았습니다. 아직 아버지 명의로 남은 집과 땅이 있다는 걸요. 몇 해 동안 집에도 안 오던 사람들이 갑자기 효도를 운운한 이유, 그건 바로 땅 때문이었습니다. 그날 밤 시골 할머니는 막내 아들에게 조심스레 말했습니다.
큰형이 그 땅 형 이름으로 옮기자고 하더라.
그러자 막내는 잠시 고개를 숙이더니, 그래요. 엄마, 그 땅 형한테 주세요. 아버지 살아계실 때 어려울 때 형이 도와준 적 있잖아요. 그 말을 듣고 할머니는 막내 아들의 등짝을 세게 내리쳤습니다.
아이고, 이런 등신 같은 놈아.
그러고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. 그 이야기를 듣던 백억 현금 할머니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. 큰아들 이름이 뭐라고요? 비서에게 전화를 걸었죠. 확인해보니 그 큰아들은 계열사의 효행상을 하청받은 행사업체 사장이었습니다. 입으로는 효를 말하지만 손끝으론 돈을 세던 사람이었던 겁니다. 그 순간 갑자기 할머니는 비서와의 전화를 낚아채 이렇게 말했습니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순한 얼굴의 시골 할머니 입에서 그 한마디가 힘있게 터져나왔습니다. 백억 현금 할머니는 그 모습을 보고 미소 지었습니다. 무슨 뜻인지 알지? 비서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그날로 그 효자 사장의 계약은 깨끗이 취소됐습니다. 며칠 뒤 다시 그 길을 지나던 백억 현금 할머니, 그 시골 할머니는 햇살 아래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.
그 아들이 사과했어요. 땅은 다 막내에게 주겠다고요.
백억 현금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. 진심은 언젠가 돌아오게 돼 있어요. 그 말에 시골 할머니의 눈가가 젖었습니다. 가짜 효도는 언젠가 무너지고 진심은 끝내 빛이 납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진짜 효자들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